안녕! 제가 2020년에는 저 사무실 인테리어도 싹 바꿀 거라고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또 찬찬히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. 인테리어를 바꾸려고 결심한 계기는 제가 20대에 딱 들어와서 20살 때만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21살 때부터는 저의 작업실을 따로 얻어서 그 작업실에서 생활을 했거든요. 근데 그 작업실이 가정집이 아니고 일반 그냥 상가라서 되게 춥고 아늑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아늑한 것에 대한 환상이 있고 집 인테리어는 아늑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, 그렇다 보니까 이번 사무실은 진짜 좀 약간 코지한 느낌 있잖아요. 꽃무늬 많고 약간 빈티지스러운, 그렇지만 너무 깔끔한 빈티지는 아니라서 부담이 덜한? <laughs> 뭔지 아시죠? 막상 이렇게 지내고 보니까 이 공간 자체가 원래 가정집이기도 하고 굳이 이런 코지한 분위기가 아니어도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 <laughs> 공간 정말 좋거든요. 넓고 너무 좋아요. 구조도 좋고. 근데 이 벽이 대리석 혹은 타일로 되어 있어요. 저는 벽지가 좋은데. 그래서 이거를 좀 바꾸고 싶어요. <laughs> 바꿀 순 없지만. 짠! 이거는 거울인데요. 굉장히 독특한 거울입니다. 카카오톡에 상단에 뜨는 그 광고 있잖아요. 그 광고를 타고 들어가서 보게 된 또 다른 광고였어요. <laughs> 광고 속 광고? 너무 예쁜 거예요, 진짜로. 너무 예뻤어. 실제로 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약간 작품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건데 또 이 30살의 인테리어. 우와, 너무 예뻐. 짠! 예쁘죠? 와, 그래서 <laughs> 비싸요, 비싸. 그러니까 거울을 보기 위한 목적으로 산 거울이 아니라 그냥 액자의 느낌으로 갖고 싶어서 산 건데 저런 데다가, 그쵸? 걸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이 액자도 되게 예쁘다. 뭔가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좋아, 좋아. 택배 온 게 또 있어요. 또 가져올게요. 제가 저기서 좀 많이 샀거든요. 이게 뭐지? 무슨 무슨 랩에서 왔는데 이건 뭐 샀는지? 제가 칼 어디다 넣었는지 기억하세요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 정말 올해 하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엄청 많아, 하고 싶은 거. 아, 올해 그런 거 하고 싶은 거 정리하는 영상도 얼른 만들고 싶은데. 거울인가 봐. 아닌가? <laughs> 아니, 왜냐면 제가 아까 그 샵 HOC 거기에서 거울을 몇 개 샀거든요. 저거는 아까 좀 작은 사이즈고 큰 사이즈도 샀어요. 아, 이거 그거 아니네. 인테리어 소품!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용으로 촬영할 때 좀 뭔가 예뻐 보이고 싶어가지고 그런 촬영 소품을 좀 샀어요. 트레이입니다. 예쁘죠? 이거 색도 되게 예쁘네. 여기 약간 스크래치가 보면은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는데요. 이쪽 손잡이에는 없어. 이거 하나 가구 같은 거 위에 올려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큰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 이렇게 두 개 샀어요. 예쁘죠? 제가 컴퓨터 책상에다가 립밤이나 립스틱이나 손 세정제나 혹은 핸드크림 같은 거 올려놓긴 하는데 그게 그냥 널브러져 있는 게 조금 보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올려놓기 위해서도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 나무 색이라든지 여기에 있는 이 손잡이 색이 되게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. 좋아. 이것도 인테리어 소품. 촛불 붙이는 초라이터, 캔들 라이터. 이건 어디서 사든 상관없지만 그냥 여기서 사는 김에 같이 샀어요. 우와, 왜 이렇게 무거워? 내가 어떻게 이 집을 꾸밀지 너무 기대된다. 이것도 약간 촬영용으로 쓰면서 인테리어로 쓸 마블 트레이입니다. 진짜 마블인가 봐. 되게 무겁다, 진짜. 이게 밑에가 이렇게 미끄러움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, 그리고 긁힘 방지도 되겠죠. 제가 이런 나무 트레이 위에다 올려놔도 이런 게 없으면은 긁힐 수가 있잖아요. 제가 올해는 인테리어에 아끼지 않고 돈을 좀 팍팍 쓰기로 결심을 했거든요. 저의 올해 목표? 올해 목표라기보다는 올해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은 덜 벌고 더 쓰자예요. <laughs> 안 번다는 게 아니라 좀 덜 벌고 더 쓰자. 그동안 내가 20대 정말 잘 보냈다, 정말 열심히 잘 살았다라고 느껴서 그동안에 저에게 주는 포상입니다. 포상의 해. 자, 요것도 마블 트레이예요. 색이 조금 다르죠? 색이 달라요. 예쁘죠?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? 짜잔. 요런 느낌. 근데 진짜 무겁다. 이건 더 커요. 우와! 진짜 무겁다, 이거. 진짜 무거워. 짠. 요런 크기. 예쁘다! 아차. 나도 거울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그 거울이 너무 기대돼. 진짜로. 안녕. 저 커튼을 바꿀 겁니다. 이 벽이 저는 정말 싫어요. 이 사방을 다 둘러싸고 있는 대리석 벽. 그래서 저쪽 벽면에는 약간 시스루 소재 얇은 커튼을 이렇게 달 거예요. 저쪽 벽면에는. 한 면이라도 가리고 싶어서. 저는 좀 차가운 그런 모던한 인테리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좀 편안한 느낌을 위해서 저렇게 패턴 있는 커튼으로 했고, 또 여기가 진짜 엄청 멀리서도 저희 여기 사무실 창문이 되게 잘 보여요. 엄청 멀리서도. 그래서 밤에 여기 불 켜놓으면은 밖에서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이 실루엣으로 다 보이는 거예요. 패턴이 없는 일반 커튼으로 하면은 조금 위험하겠다 싶어가지고 얼룩덜룩한 것으로 했는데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. 커튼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.
그리고 여기는 침대 방인데 너무 눕고 싶을 때 살짝 누워있는 정도? 여기 커튼까지 달면은 이 침대가 너무 편안해질 것 같아서 커튼을 안 달았거든요. 그래도 여기가 밤에 안이 다 보이다 보니까 커튼을 해야 할 것 같다는 필요성을 느껴서 커튼을 달 예정입니다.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게 하는 걸로 하려다가 생각을 바꿨어요. 딱 이 창문 안에 똑 떨어지게 그렇게 커튼을 달아보려고 합니다. 짠! 이거는 오늘 배송 온 인테리어 소품이에요. 오, 세상에 너무 예쁘다. 예쁘죠? 아, 이거 카메라가 잘 못 담네. 근데 지금 SI 빌리지라는 어플에서 할인 중이더라고요. 이 샵 HOC 공홈에서 사는 것보다 SI 빌리지에서 사는 게 지금 더 싸요. 아, 귀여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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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영상 카메라를 못 담네. 너무 예쁜데? 실물이 훨씬 예쁘네. 아, 이거 왜 영상 못 담냐, 진짜 카메라. 부실까? 너무 예쁜데? 이거 어떡하면 좋아? 오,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예뻐. 이것 봐요. 너무 예쁘죠? 이번에는 과일. 아, 세상에 너무 귀여워. 어떡해? 이게 이니셜을 또 주문을 해서 받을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이니셜은 SI 빌리지에 없고 <laughs> 공홈에만 있어요. 좀 비싸. 언젠가는 살 필이네요. 너무 예쁩니다. 만족, 만족. 한번 달아볼까요? 얘는 패턴이 좀 복잡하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 대리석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이 벽이 좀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단 말이죠. 그래서 얘는 침대방으로 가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왔을 때 보이는 저런데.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. 어떡해? 아, 제품은 예쁜데 아, 이거 좀 이상한데? <laughs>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위에 이게 비쳐서 더 안 예뻐 보이는 것 같아. 좀 이렇게 높이 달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일단 여기다가 저 조그만 거울 한번 달아볼게요. 귀여워요. 저기 거울에 비춰지는 색이 그냥 이 벽지 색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괜찮아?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하나의 로망이 하나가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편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예전에는 편지를 받으면 그날 저녁이나 아니면 그 다음 날에 다 읽어봤는데 요즘에는 저만의 어떤 힐링 방법으로 그렇게 바로 보지 않고 좀 시간이 지나서 내가 좀 우울하고 울적하고 외롭고 좀 권태로움이 느껴질 때 그럴 때마다 하나씩 열어서 보거든요.
여러분들은 바로 제가 <laughs> 보는 줄 아셨을 것 같아요. 제가 몰아서 읽지 않고 제가 힘들 때마다 하나씩 꺼내 읽는 게 저한테 진짜 훨씬 더 행복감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. 더 소중하게 느껴지고. 그래서 이쪽 안 벽면을 여러분들의 편지로 다 채우려고 합니다. 아직 다 못 붙였어요. 지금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귀엽죠? <laughs> 지금 받은 것만으로도 꽉 찰 것 같긴 한데 힘들 때마다 또 한 번씩 복습하면서 붙이려고 합니다. 짜잔! 엄청 깔끔해졌죠? 예쁘다. 요 정도의 투명도를 가진 속커튼이고, 이거는 2배 주름에다가 이 길이만큼 제작한 게 아니라 이 길이보다 2배 더 큰 곳에 설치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의 커튼을 주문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나 주름이 엄청나게 풍성합니다. 짜잔! 저기도 커튼을 달았는데 여기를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에요. 여기 책상을 좀 이렇게 당겨서 커튼을 그 사이로 치고 저기 붙여놨던 것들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야겠죠? 커튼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. 좋아 좋아. 여기도 문제 <laughs> 그것이었는데 여기도 주름을 엄청 풍성하게 잡은 이런 속커튼으로만 해서, 그리고 여기 딱 틀에 맞춰서 제작을 해서 되게 귀여워요, 느낌이. 이 거울도 뭔가 딱 자리를 찾은 것 같아. 그리고 나머지 거울은 여기에 있어요. 그냥 세워놨어요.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, 걸어놓는 것보다. 와우, 쌓였죠? 또 쌓였죠? 요거는 티테이블이에요. 소파 앞에다 두려고. 뭔가 감동이야. 택배를 짠 열었는데 조립이 까다로울 수 있어 조립하여 배송합니다 라고 써있는 거예요. 제가 이거 조립하는 방식이라서 귀찮겠다 생각했는데 예! 이 나무 결이 마음에 들었어. 오! 실물이 더 나은데? 되게 조그맣다 근데. <laughs> 이런 느낌이에요. 예쁘죠? 소파에 앉아서 바라본 모습. 여기도 이제 카페트를 샀는데 카페트를 제작하는 게 오래 걸리는 건지 아니면은 해외 배송을 받아서 보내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엄청 오래 걸려요. 한 달 반 정도 기다려야 되나 봐. 요런 약간 러프한 느낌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볼트랑 너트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고 이쁘네. 이제 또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하면 인테리어 2로 찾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